중증 몽유병 환자 방에서 살아남아보자. 와우, 친구들 평평이 형이야. 오늘은 아주 심각한 몽유병 증상을 겪고 있는 도윤이네 집에 왔어. 언제부턴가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가구들이 방에 들어와 있었대. 무서워진 도윤이는 씨씨티비를 달고 확인해본 결과 자신에게 심각한 몽유병 증상이 있다는 걸 깨달았대. 도윤이의 몽유병을 고칠 수 있는 새로운 인테리어를 한번 만들어보자고. 우선 민수네에서 철근을 뿌려오고 민수 이름으로 카카오뱅크 긴급대출을 받아서 확장 아 앙카도 박아주자. 친환경 목재로 침대 프레임을 만든 다음에 근처 코스트코에서 제일 비싼 침대랑 이불도 뿌려와줄게. 그리고 우리 도윤이가 자다가 밖으로 못 나가게 울타리를 쳐주자. 아! 도윤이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고 있잖아. 진정해 도윤아. 침대 아래쪽에는 도윤이의 옷들을 넣을 수 있는 스르륵 서랍장을 만들어줄게. 기왕이면 몽유병 상태일 때 공부도 하라고 책상도 만들어줬어. 생각해보니까 일어나서도 공부하고 자는 상태에서도 공부하면 남들보다 시간을 두 배나 많이 쓸 수 있잖아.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뿐만 아니라 여자 아이돌이 꿈인 도윤이가 춤 연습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생겼어. 나중에 잘 되면 형 잊으면 안 된다, 알겠지? 침대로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을 만들어주고 그 계단에도 잡동사니를 넣을 수 있게 만들어주자. 그리고 남는 공간에는 몽유병 관찰일지를 넣을 수 있는 서랍장도 만들어줬어. 밤에 몽유병 때문에 피곤할 수 있는 도윤이를 위해서 간이 소파도 만들어줬어. 침대 위쪽에는 도윤이가 제일 좋아하는 어벤져스 피규어를 보관할 수 있도록 장식장을 만들어줬어. 일어나다가 머리 박으면 어떡하냐고. 그건 내 알바가 아니야, 슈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방을 꾸며봤어. 너희들의 의견을 알려줘.